얘는 라인 이동만 여유주만 잘 보유하고 게임을 진행하게 되면 뭐 독점캐로 활용을 할 때는 어떻게 보면은 여유주를 최대한 많이 모아야 돼요. 음, 꽤 괜찮네요, 이건. 어, 어떤 거요? 너무 오래간만에 방송해서 오늘은 좀 오래 하는 것 같은데요. 자, 이번에는 미스티! 오, 미스티다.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어, 블랙홀 맵에서 제일 좋게 평가받고 있는 미스티니까 한번 대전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미스티 세팅 한번 봐야 되겠다. 풀템이신데? 어, 풀템은 아니지만 테바 있으시니까.
더블 이
로건 터져야 돼요.
콜로니 건설.
음, 지나가면서 두 개 다 없애버리진 않겠지? 그쵸? 음, 스타원 있으시구나. 자, 그러면 일단 여의주를 충전하는 스타일의 플레이를 해야 되겠네요. 못 가죠, 저러면. 자, 역턴 오릅니다.
이럴 수가. 행성을 인쇄했어요. 포춘 카드. 공격할 행성을 선택하세요. 원하는 행성을 선택하세요. 원하는 행성을 선택하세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 발생. 더블 이 포춘 카드.
자, 여의주 두 개 충전. 미스티 돈 영 원으로 만들어버리면 지금 흑염룡의 반지 끼고 있더라도 이거 바로 이천구백만 바로 다 없앨 수 있으니까 이걸 쓰고 어, 마지막으로 홈초각을 만드는 각을 그렇게 만들어야 되겠는데. 자, 스톤 터지고,
콜로니 건설. 블랙홀 발생. My turn.
음, 그래서 그럼 충전하러 갈게요.
포춘 카드. 공격할 행성을 선택하세요. 이럴 수가.
충전하고,
원하는 행성을 선택하세요.
원하는 행성을 선택하세요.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음, 이렇게 되면 블랙홀 최대한 많이 설치. 이야, 역시 미스티는 지금 라인이 턴 이동, 지금 턴 이동할 때마다 이렇게 사라에 있는 이 건설 땅을 갈 수 있으니까 확실히 유리해요. 자, 영혼으로 만들어 버릴 준비할게요. 각철봐. 야, 그럼 홈조각을 만들어야 되는데 블랙홀로.
슈퍼 블랙홀.
영혼을 만들 수 있어요.
블랙홀 중력이 강력해집니다.
자, 각자해봐. 자, 스킬 터져라. 오케이. 전라인 이동이거든요. 그러면, 음, 자, 일단 영혼 만듭시다. 영혼을 만들고 홈초각을 만들어야 돼. 또 가면 블럭 뺏기니까. 자, 홈초각 블랙홀 설치하고
선택하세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마지막으로 홈초각 만들어서 무인도 들어가서 홈초 마무리 지금 끝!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마무리! 야, 찌기가 아니, 뭐야, 뭐야, 뭐야. 아. 야, 이걸 또 옆으로 또 피해가네. 음. 자, 홈초각부터 만들기 시작할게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이번 거는 좀 힘들 거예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뭐야, 칠십 센티미터 또 안 터졌어요? 뿅. 야, 저 면제 저거, 아, 블랙홀 옆에 설치해야 되겠다.
자, 홈초 한번 더 갑니다. 이제는 못 도망가게 해야겠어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홈초 한번 더 갑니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야, 좀 제발. 홈초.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아, 자꾸 홈초가 좀 안 터지네요. 사 번이 락입니다. 자, 돈이 없어서 지금 땅을 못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자, 건설, 건설 땅 가면 안 돼. 야, 블랙홀 만들면 위험한데? 음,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옆으로 가요. 야, 이 너무, 야, 뭐야, 이거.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영어 만들고, 로건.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음, 와, 좀 너무 안 터지는데요, 홈초? 그가, 그나저나 홈초보다는 지금 통행료 면제하고 옆으로 가는 것 때문에 제가 일부러 블랙홀을, 어, 빈 땅에다 넣어놨거든요. 근데 그것도 터져요. 자, 이제 옆으로 갈 데 없어요. 이제 파산하자, 이제. 야, 근데 조금 캐릭터가 생각보다는, 음, 미스티를 견제가 가능하다. 같은 라인 이동.